장기 기증이 이제 그런 internal organ뿐만 아니라 외부의 연부 조직도 뭔가를 좀 해보려는 노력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서울아산병원 미래 상상 더하기
상상 더하기! 우! 상상 더하기의 권혁수,
장일영입니다.
유방 관련한 세계 최고인 분을 모셨습니다. 아, 엄청난 분이시죠?
성형외과의 한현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우! 어우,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영광입니다. 또 이렇게 멋진, 멋진 유튜버를 만나게 돼서.
어, 여기 텐션이 장난이 아니네. 아, 네, 저는 서울아산병원 성형외과에 재직하고 있는 한현호라고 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그래서 우리 성형외과, 우리 특히 이제 유방을 중심으로 스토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어, 어떤 이슈들이 가장 발전하고 있는 건가요?
계획하고 이러는 부분에서만 지금 집중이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소강 상태에 빠진 게 있었어요.
음, 음.
우리 유방에서는 그 실리콘 보형물이 사실 엄청나게 환자분들께서 유방 확대를 하려고, 아니 또 재건을 하려고, 죄송해요.
아, 저 학대라고 들어갔고. 네.
발음이 지금 확대, 확대하려고 이제 이렇게 실리콘 보형물 넣잖아요.
<laughs>
넣는데 그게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죠. 인기 끌고 지금도 뭐 많이들 넣고 계시는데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서 아, 이, 이런 표면 처리를 하는 기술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막 업그레이드 되다가 최근 기술 중에 하나가 거기서 이제 희귀암이 생길 수 있다.
그거는 모든 보형물이 다 그런 거예요? 아니면 몇 개만 그런 거예요?
어, 그 표면이 이렇게 약간 까칠까칠한 보형물에서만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슈가 있고 나서 이제 보형물의 그런 발전이 약간 조금은 정, 정지가 된 상황이 좀 있어요. 그게 이천십구 년 스캔들이고 에프디에이에서랑 얼마 안 됐어요.
아, 아, 얼마 안 됐네요.
에프디에이에서랑 케이에프디에이에서 그 관련 보형물이 전부 다 폐기가 되고 판매 중지 조치가 됐습니다.
이미 넣은 분들은.
넣은 분들은 이제 빼는 분들도 있고 이제 경과를 그냥 보고 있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하나는 이제 필러입니다.
어.
필러. 우리 몸에 얼굴에 많이 넣잖아요.
오, 필러.
우리 얼
필러는 뭐 주로 히알루론산 뭐 이런 거 넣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넣어보셨어요? <laughs>
넣고 싶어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넣어주세요.
필러도 사실 종류가 많았어요. 많았는데 부작용을 일으킨 것들이 있어서 말씀하신 그 히알루론산, 어, 조금 흡수는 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도 좀 몸에 남아있으면서 안전한 그 히알루론산이 지금 정답이 됐고요.
어.
그래서 히알루론산이 비싸요. 한 일 씨씨, 이 씨씨에도 상당 고가이기 때문에 유방에 일 씨씨, 이 씨씨 넣어가지고 티도 안 나거든요.
아, 택도 안 되지.
여기는 뭐 백 씨씨, 이백 씨씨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필러에 대한 정답이 해결책이 없었던 거죠, 여기에서.
네.
그래서 이제 신기술들이 또 나왔습니다. 몇몇, 몇몇 대용량 필러, 유방을 위한.
오.
그 걔네들도 이제 막 들어갔죠. 들어갔더니 몇 년 지나니까 거기서 염증이 생기고 뭐가 이렇게 줄줄줄 밖으로 터져서 나오고 이런 일들이 생겨서 걔네들도 이제 다 안 하는 방향으로 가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유방이 사실 여러 노력을 했는데 지금 약간 소강 상태고, 앞으로의 미래는 이제 실리콘 보형물이든 그런 필러든 뭔가를 대체할 수 있는 우리 몸에 아주 친화적인 뭔가의 유방 삽입물이 나오긴 할 건데, 그게 아직은 요원한 상태인 거죠.
네.
예, 예.
아,
성형 미용 시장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아무래도 성형외과시니까 지금도 이렇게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 직접 이렇게 디자인도 하시고 이제 손으로 이렇게 막 이제 수술도 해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저희는 그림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전에는 손으로 다 그렸죠. 그리고 코 뭐 이런 거 눈 수술할 때 저희가 디자인을 하는 거를 다 이렇게 디자인하고 있는.
어. 오, 맞아. 사인펜 옛날에 이렇게 막 그려놓은 거 본 적 있어요.
예. 근데 그거는 아직도 지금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조금 이제 도움이 되는 건 요즘은 그런 여러 가지 예측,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도움들이 이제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예측하는 거에 대한 것들이 필요해진 거죠.
어.
당연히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코 수술을 했을 때, 눈 쌍꺼풀을 이렇게 했을 때, 턱을 쳤을 때, 가슴에 보형물을 넣었을 때 이게 어떤 모양일까? 앞으로 내가 어떻게 변할까? 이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궁금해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거에 대한 프로그램이나 발달이 지금 엄청나게 됐습니다. 사실 그런 부분에선 저희는 상당히 빨리 왔었어요. 이게 생성형 에이아이의 그런 의료적인 적용, 적용을 제일 빨리 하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그런 성-, 생각이 들고,
배에 있는 어떤 피부나 조직을 잘라서 가슴으로 올려서 여기다 이제 대는 게 있잖아요.
네.
그거를 바깥에서 세포를 뭐 줄기세포를 키워서 진짜 오리지널 유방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그게 이제 좀 재밌는 건데요.
네.
이제 성형외과 이제 재건 시장, 미용 시장도 마찬가지고 우리 몸을 뭔가 대체할 수 있는 인체 친화적인 물질이 나오는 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미래의 이제 우리의 산업인데, 성형외과 쪽에서.
음.
그래서 지금 제일 많이 쓰는 게 중에 인체 진피, 사체의 진피예요. 근데 이제 그 사체의 다른 사람의 조직 중에 우리가 이제 이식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피부는 이제 얇잖아요. 얇아서 이식을 해놓으면 이게 어느 정도 붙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화상 환자나 피부가 없어진 환자나 아니면 유방을 하는데 유방을 껍질만 얇게 얇, 남기니까 이런 피부를 두께를 보강해주기 위해서 그런 사체 피부를 씁니다. 다른 사람들이 막 기증을 받거나 이럴 수가 없으니까 그런 인체 조직 은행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 회사들이 지금 여러 개가 생겼습니다.
음.
그래서 그 피부에서 거부 반응이 있으면 안 되니까 세포를 없애는 거죠. 그 기증자의 세포를 다 없애서 세포를 우리가 탈세포화한다 그러는데, 세포를 다 없앤 다음에 그 시-, 피부들을 제품으로 쓸 수 있게 포장을 사이즈별로 이렇게 다 해놨어요. 엄청나게 이제 귀, 귀한 제품들이고 가격도 단가도 크고 하니까 이런 산업들이 지금 엄청나게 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식할 수 있는 게, 어, 피부, 그 다음에 신경, 신경 조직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음.
그걸 옛날에는 이렇게 쓸 줄 몰라갖고 못 쓰고 있다가 얼마 안 된 얘기죠.
이것도 얼마 안 된 얘기네요.
그래서 신경들이 지금 나왔고 피부도 또 활발하게 쓰고 있고, 유방도 인체 조직의 그런 다른 데서 우리가 탈세포 처리를 한, 어, 뭔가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기대감이 있는데, 아직은 이제 피부, 연골, 신경에만 한정돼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
네.
장기이식이 우리는 보통 뭐 간 또는 뭐 콩팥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익숙한데 피부와 신경 이쪽은 정말 좀 생소하거든요.
이게 간혹 계세요. 따, 따님이 유방암이 걸렸어. 근데 엄마가 내 가슴 떼주고 그냥 붙여주면 안 되냐고.
어.
어, 근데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죠.
오?
그 가슴을, 가슴으로 가는 혈관을 동맥과 정맥을 붙여갖고 갖고 와서 저희가 여기다 이어주면 그 가슴을 그대로 살아남아요.
가슴 이식이 가능해요? 피부인데 다 썩지 않을까요? 다른 사, 다른 사람 건데?
아닙니다. 혈류가 돌아가니까 피판이니까 똑같은 거 거부 반응이 올 거기 때문에 면역 억제제를 이제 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미래에는 그게 가능하네요.
네. 그래서 실험적으로 이게 사실은 이걸 위해서 면역 억제제를 쓰기가 조금 애매한 거죠. 뱃속에 있는 그런 간, 콩팥, 심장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식에 대한 포커스가 많았는데 우리가 겉에 있는 이런 연부 조직에 대한 이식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게 지금 우리의 컨셉인 거고, 장기 기증이 이제 그런 internal organ뿐만 아니라 외부의 연부 조직도 뭔가를 좀 해보려는 노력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
음. 음. 음.
생명에 너무 중요했던 주요 장기만 했다면 그 면역 억제제를 어떻게 좀 최소화할 수 있을까, 이런 쪽으로 해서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미래는 이제 피부가 사실은 저희도 많이 보는 파트잖아요. 근데 피부 결손이나 화상 입어갖고 이런 부분에서 세포를 여기다 이렇게 뿌리는 형태로,
세포를 세포 스프레이처럼
그렇죠. 각질 세포를 여기다 이렇게 뿌려가지고 피부를 재생되게 만드는 그런 것들도 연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오.
예.
또 화상 입은 사람한테 기계에 누워있으면 이렇게 찡 하면 갑자기 쫙 한, 한, 한 이 주 있으면은 쫙 피부
그런 거 저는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그게 제일 빨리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밑에서 자라
생기고.
네, 네, 네.
올라온다. 네.
와.
아무리 에이아이가 이제 발달이 돼서 이제 이렇게 뭐 이제 추천을 해주고 뭐 가이드를 줘도 실제로 그것이 이제 수술 가능하냐 또는 안전하냐 나중에 문제 안 생기냐는 사실은 의사 선생님들의 몫일 것 같거든요. 성형외과 선생님들께서 더 이제 어떤 비중이나 영-, 역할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쌍꺼풀 얘기를 들면 쌍꺼풀은 결국 내 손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살아남을 거는 성형외과지 않을까. 인공지능으로 다 대체돼도.
야, 아, 참, 내과, 내, 내과, 내과 교수 두 명 앞에서 지금 성형외과 한 명, 참.
어. <laughs>
이제 오늘 이제 성형외과 한현호 교수님 모셔서 피부 미용부터 그다음 장기 이식까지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뭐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성형외과에 오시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음, 나를 위해서 갖고 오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투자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출연해 주신 한현호 교수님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아산병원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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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설정!
설정.